브라인에 준비한 또 동영상이 있죠? 네, 그 최근 남자 <laughs> 이효리로 그 검색이 1위 그 전현무 씨이 예, 예, 동영상을 준비했습니다. 그, 그분 동영상이 뭐 가리가 났다 그러던데. 예, 그분이 보통 여자보다 더 섹시하고 예. 몸매도 죽이면 음. 아 남자도 봤을 때, 아 제가 아까 대기실에서 봤거든요. <laughs> 예. 알겠습니다. 먼저 동영상부터 보시겠습니다. 보시죠. 우